당신은 누구시죠? 여긴 무슨 일로 오신 겁니까?
여기는 아주 위험해요. 안전 허가가 없으시면.
신청이 벌써 확인된 건가? 어? 진주임님이 이렇게 빨리 처리해 주셨다고? 정말 다행이야. 안녕하세요. 전 라이코라고 합니다. 여기서 진행되는 복구 작업을 책임지고 있죠. 이쪽은 설비공학자인 레이아입니다.
앵커가 추락하면서 많은 설비가 망가졌어요. 저쪽 근처가 가장 피해가 심각한 구역이고요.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장비들은 다 옮겨놨어요. 남은 건 고장났거나 전원조차 들어오지 않는 설비들이에요.
오리지늄 정련로가 아직 한 대 남아있는데 오늘 그쪽에서 폭발 소리가 들렸습니다. 분명 오리지늄 반응이 불안정한 상태겠죠. 그걸 먼저 처리해두지 않으면 복구 작업을 진행하기 어렵습니다. 저희를 도와주실 수 있나요? 그럼 가시죠. 지금이라면 설비를 끌 시간은 충분할 겁니다. 더 늦으면 정련로가 완전히 녹아버릴 수도 있어요. 시간이 곧 생명이죠.
라이코 선생님, 전...
왜 그래, 레이아?
아, 아니에요. 가시죠.
옛 공장 구역은 기지에서 가장 심하게 손상된 구역이에요. 관리자님이랑 펠리카 감독관님이 빠르게 앵커를 처리해서 다행이에요.
공기가 좀 건조하네. 오늘 밤 날씨는 좋을 거야. 잠도 잘 올 거고.
저기 사람이 있어요.
아직 숨을 쉬고 있습니다. 아마 그냥 기절한 거겠죠. 우선 의료팀부터 호출하겠습니다.
여기에 조작 매뉴얼이 있어요. 아마 정련로를 끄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 와중에 폭발 충격파 때문에 기절한 거겠죠.
레이아가 여기 설비에 대해 가장 잘 압니다. 여러분이 들어가시죠. 제가 여기 남아 있겠습니다.
라이코 선생님, 제가 의료팀을 기다리면 안 될까요? 전 더 이상 안으로 못 들어가겠어요. 너무 무서워요. 앵커가 떨어지면서 사람들이 다치는 장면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아요. 만약 누가 또 죽게 된다면, 만약 그게 제가 된다면...
미안해. 내가 널 배려하지 못했어. 재앙이 끝난 지도 얼마 되지 않았으니 마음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겠지. 이해해. 저랑 같이 들어가시죠. 레이아는 청각이 상당히 예민해서 설비 고장을 잘 잡아내는 게 장점이지만 요즘은 견디기 힘든 소리들도 같이 듣게 됐을 겁니다. 저한테 탐측 장치랑 조작 매뉴얼이 있으니 별일 없을 겁니다. 같이 움직이면 더 빨리 끝낼 수 있을 거고요. 음...
잘했어, 레이아. 전문가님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근데 아직 당신 이름도 못 들었네요. 네? 당신이... 세상에, 전혀 몰랐습니다. 이렇게 과감하게 처리할 수 있는 이유를 이제야 알겠군요. 역시 풍부한 경험에서만 이런 판단이 나올 수 있죠.
진짜 관리자님이 실무 현장에까지 오실 거라고는... 전 괜찮아요. 방금은 좀 겁이 났을 뿐이에요. 저게 눈에 들어오는 바람에. 그때 저희는 그냥 평범하게 일하고 있었어요. 갑자기 경보가 울리기 시작했고 당장 대피하라는 안내 방송이 나왔죠. 하지만 그 누구도 자리를 떠나지 않았어요. 다들 장비를 끄지 않으면 더 큰 사고가 날 거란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. 그리고 그때 앵커가 하늘에서 떨어지며 저희를 덮쳤어요. 제가 기억하는 건 땅이 종이처럼 뒤집히고 일그러지며 부서지던 모습뿐이에요. 전 구석으로 튕겨져 나갔고 정신을 차렸을 때는 모든 것이 달라져 있었죠. 절 지켜주려다 크게 다친 사람도 있어요. 그래서 전 계속 무서워하고 있었거든요. 아직도 아겔로스가 눈앞에 맴도는 것만 같아서요.
이건 네 탓이 아니야, 레이아. 처음 앵커를 봤을 때는 나도 그 파괴력에 충격받았어. 탈로스2는 정말 위험한 행성입니다. 앵커랑 아겔로스 말고도 침식이나 더 많은 미지의 위험을 마주해야 하니까요. 하지만 위험하기 때문에 오히려 저희는 저희들의 책임을 저버릴 수 없습니다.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끝까지 해내야죠. 서로 함께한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겁니다. 게다가 지금은 관리자님도 저희를 도와주고 계시니까요. 레이아, 너도 충분히 잘했어. 만약 네가 없었다면 쉽게 정련로를 멈출 수 없었을 거야.
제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인걸요.
관리자님도 정말 감사해요. 실제 모습은 제가 상상했던 거랑은 조금 다르시네요. 관리자님이랑 같이 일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. 덕분에 조금은 용기가 생긴 것 같아요. <laughs> 감탄할 때가 아니긴 하네요. 아직 재건을 기다리는 곳이 많으니까요.
어서 가자. 아무래도 네가 필요한 일들이 온 것 같네.
네.